자, 이제 다시 2회가 시작했습니다. 그건 광고 보고 왔습니다. 어디 가죠, 근데? <laughs> 우리 계정. 자, 일단 이민성 씨 시작합니다. 뚜두두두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동우야, 엄마 뛰면 안 되고 조심하고 발은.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아, 노래 잘하네.
가자가 많은 세상에 이 세상 모든 당신뿐 외로운 건 당차도 아깝지 않을 이 세상 모두 당신뿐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 쏠리네 쏠리네 또 끌리네 이 심장을 올려준 사람 찐찐찐찐 찐이야.
가수 나왔네, 가수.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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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할 거야.
우!
네. 네. 아니 다! 다요?
올카드.
맨날 올카드야?
아니, 너무 잘 불렀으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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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계 카드로 탈락이 되었습니다.
탈락이야?
자, 근데 여기 중에 근데 이거 가사가 틀렸어요. 자, 그래서 연결했습니다.
그래서 탈락이야?
네.
아쉽습니다.
다음 참가 누굽니까?
누굽니까? 누굽니까?
김민송.
김민송?
김민송 씨.
김민송 씨는 무엇 불러줄까요?
저는 11 해보겠습니다.
네.
둥둥딴딴딴딴. 눈이야 너야 눈빛이 무표정해 눈 얼굴이 날 보며 있네 거기서 날 보면 내 안에 빼고 고개 피우려는데 내가 지금 내 그를 건드려서 내 술을 건지로 묘수고 이름 너무나 시원한 이리 자스러운지 그 꿈을 꾸게 해. 이번엔 작은 헬프 숨을 치고네 그 어지러울 만큼 오메 오메 안 그래 채우고 있어 제발 뜻을 보자 주세요. 이거는 야리. 자, 무대가 끝났습니다. 탈락인가요? 보류인가요? 합격인가요?
탈락인 것 같은데요.
네, 탈락이군요. 네, 탈락이군요. 탈락. 자, 몇 개 났습니까? 자, 탈락입니다.
네, 아쉽습니다. 열심히 불렀는데.
안녕하세요. 저는 가수를 트로트를 부르던 김눈송입니다.
네.
두두두두두두.
어떤 노래를 불러주시겠습니까?
저는 나비야.
네.
막걸리 한 잔.
음.
막걸리 한 잔. 막걸리 한 잔. 막걸리 한 잔. 막걸리 한 잔.
탈락입니다.
막걸리 한 잔. <laughs> 막걸리 한
어어어.
잔. 다 막걸리 한 잔.
음. 오, 5분이야.
괜찮아요.
음. 다음 참가자는 누굽니까?
아, 지금 몇 개?
탈락.
왜?
뭐야, 언제 뒤집으셨어? <laughs>
<laughs> 네.
합격이네.
네, 보류. 네. 50개가 넘으면 합격입니다. 50개 넘으면 합격.
합격 아니야?
50개 넘으면 합격.
어, 그럼 이거 몇 갠데?
이 53개.
어, 합격이네.
합격! 축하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와.
박수. 다음 참가자 누굽니까?
누굽니까? 다음 참가자 누굽니까?
저는 안녕하세요. 저는 김상민입니다.
네. 어떤 노래를 불러주시겠습니까?
저는 수영선수인데 가수로 한번 나오겠습니다. 김유진처럼.
네.
뚜두두두두두두. 네가 참 궁금, 네가 참 궁금해. 그건 너도 마찬가지. 이거면 충분해. 쫓고 든 이런 놀이 참을 수 없는 악 이끌린 게 호기심. 묘한 너와 나 그거 뭘 알겠지. 우우 눈동자 아래로 우우 걸치고 있는 거. 우우 우우 It's a party it's 날 그만 좀 봐야겠어. 기달 로치치치 누구를 위해 너를 위해 뭐 아름다운 까만 눈빛 또 빠져 깊이 내게로 내게로 숨 참고 러브 다이브. 우우우 랄랄랄랄랄라 우우우 어서 어서 love dive. 우우우 어서 숨 참고 러브 다이브. 두두두. 네가 참 궁금해. 그건 너도 마찬가지. 가면 충분해. 쫓고 쫓는 이런 노래 참을 수 없는 이끌림과 호기심. 묘한 너와 나 그가 보다 알겠지. 한 개 던져?
어? 안 줘도?
우우우 눈동자 날려. 우우우 감추고 있는 거. 우우우 yeah, it's a bad, it's you. 날 그만 좀 봐야겠어. 다시 지치 또 꼬리 너의 로리를 비추고 아름다운 까만 눈빛도 빠져 깊이 내게로 내게로 숨 참고 love dive.
우.
네, 축하합니다. 올카드 조리비쇼. 네.
김윤송 씨?
아니, 김민성.
김민성 씨 all card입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합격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성민 씨 축하합니다. 정말.
네.
다음 참가자. 안녕하세요. 저는 김창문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꼬북이라고 합니다. 꼬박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꼬박씨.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드롭이나 사람. 이제 하나 둘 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 두두두두두. 차춘 어떻게 막이다. 나 들고 뜨는 옆에 저 시원합니다 이제. 육배비다 노래 아 별꽃 축제 열린 밤 아 파도 소리를 들고 춤을 추는 이 순간 오 파도 소리를 들고 춤을 추는 이 순간 나주를 대주로 바다야 우리랑 같이 놀 거야. 아 바람아 너도 이쪽으로 와. 아 달빛 조명 아래서 춤을 추는 이 순간 다 같이 모여서 세르는 예 이쁜 노래 할 수만 짭짤한 공기처럼 이 순간의 특별한 행복을 놓치지 마. 1, 2, 3, 래퍼 저 바다 건너 이 순간 날아갈 춤추러 해. 또 내 스마일 드드드드드드드 너 스마일 드드드드드드드 예 1, 2, 3 래퍼 저 바다 건너 들린 소리 질러 너 스마일.
정우 뛰면 안 돼. 우.
네. 왜? 다? 자.
떨어졌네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 자.
자, 이제 생일 말해보십시오. 생일 떨어졌으니까.
생일?
아니, 혈액형을 말해주시오. 혈액형.
O형.
아니, 저의 혈액형은 잠시만요.
오.
뭐야? 잠시만요. 제가 와일드카드를 쓰겠습니다. 와! 제가 특수카드를 씁니다. 와, 박수!
오.
축하합니다. 특수카드 다음 라운드 진출 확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오, 박수!
우.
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드드등. 안녕하세요. 저는 김상헐입니다. 김상허 씨.
네.
김상헐.
음.
뚜두두두둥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뚜두두두두두두 뚜두두. 제일 어머니 품속 같은 그곳 회령보러 돌아가느냐 왜 어머니 이거 안 줘요? 품속 같은 그곳 회령포로 돌아가.
정우야, 이거 찍으라야. 이거 카드 더 하랴 바쁘다.
네! 김성헐 씨는 올카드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1회 끝!
끝.